사목단상 두 번째 이야기는 사목자들 그리고 수도자들에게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고 현실을 직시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신부님들이 되는 과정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보통 사-, 신학교를 거치고 나면 서품을 받아서 문제가 없으면 신부가 되는 걸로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그 출신 본당에서 자라난 신학생들은 그 본당 사람들은 알, 아, 누가 봐도 다 멋지고 훌륭한 신-, 신학생이고 신부로 보일 겁니다. 하지만 첫 새사제가 돼서 서품을 받고 첫 본당에 가면은 그 본당에서는 이 신부님을 완성된 사람으로 보는 편이에요. 즉, 이 신부님이 신학생 때 어떻게 지냈는지를 보지 않고 신부로서 처음 만나기 때문에 신부님이면 기본적으로 이걸, 이거, 이거 할 수 있겠지. 혹은 지금까지 만났던 신부님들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그 기대를 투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의 교구만 따지면 이백사십 개에서 이백오십 개 사이의 본당이 있는데요. 그 본당들은 다 제각기 특징이 다르게 있습니다. 어떤 본당은 아무래도 아파트가 많은 데가 있고, 어떤 데는 빌라가 많은 데가 있고, 어떤 데는 단독주택이 많은 데가 있고, 또 어떤 데는 학구열이 강한 데도 있고, 어떤 데는 공무원이나 그런 쪽으로 공부를 많이 하는 곳도 있고, 어떤 데는 대학가, 어떤 데는 뭐 기업이나 음, 뭐 벤처 회사들이 많은 곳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지역마다 특징들이 달라요. 그러다 보면 신학생들은 자신이 자라나는 약 칠 년 동안의 신학교 생활 동안 보고 배운 거를 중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 생겨요. 신학생 때 헌화에 대해서 얼마나 알까요? 또 제대회에 대해서 얼마나 알까요? 또 성가대에 대해서는 얼마나 알까요? 겉으로 보여주는 모습들은 다 알지만 실제로 이 봉사하는 사람들이 그걸 위해서 얼마큼 시간을 쓰는지, 얼마큼 어렵게 하는지는 모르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오히려 사제나 수도자, 수도자가 어떤 거를 지시를 했을 때 그걸 너무나 잘 따라주기 때문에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그, 그 어떤 일을 지시했을 때 그 일의 강도와 노력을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딴 데서는 다 되는데 왜 못합니까? 라고 제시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본당이 헌화회가 두 명밖에 없다고 쳐요. 이 두 명에서 일 년 동안 서로 꽃을 다 꽂았어요. 그러면 신부님 입장에서는 아, 두 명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이 두 명 완전 베테랑이었던 것이죠. 근데 다음 본당에 가니까 헌화회가 열 명이나 있어요. 근데 열 명 중에서 베테랑은 한 명 혹은 두 명밖에 없고 나머지 분들은 같이 배우면서 도와주는 역할밖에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신부님 입장에서는 열 명이기 때문에 전에 있던 두 명보다 다섯 배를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할까요? 아니면은 아 실제로는 열 명이 있어도 두 명밖에 못한다고 생각을 할까요? 답은 전자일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당연히 두 명이서 충분히 했으니 열 명이나 있으면 더 많은 거를 요구를 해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열 명 어떻게든 해서 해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부님이나 혹은 수녀님들은 아, 이 정도로 하는 건 당연히 할 수 있구나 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현실을 모르게 되는 것이죠. 신자분들이 그렇게 희생을 하고 봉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지 못한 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것만 기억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분들이 다음 본당 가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뭐 여섯 명밖에 없는 본당에 간다 쳐요. 단체 안에. 그럼 열 명의 일을 여섯 명한테 그대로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이 사람들이 그걸 해내잖아요. 그럼 신부님들이나 수녀님들은 아, 이건 이 정도는 충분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지, 와, 힘, 정말 고생 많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자들이 식별을 해야 된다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첫째, 이분이 이걸 직접 해본 사람인지 아닌지를 구분해서 해야 됩니다. 해본 사람이라면 대부분 어떻게 지시하는지만 보면은 그런 느낌이 올 거예요. 실제로 해본 분이라면 절대 일정 양 이상의 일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안 해본 사람은 그냥 이걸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단체 안에 단체장이 있고 부단장이 있고 뭐 회계 총무 이렇게 임원진 하면 보통 네 명을 말하잖아요. 근데 그 네 명 중에서 실제로 가장 중압감이 오는 사람은 단체장이고요. 또 실제로 가장 많은 일을 처리해야 되는 사람은 총무 정도가 총무가 됩니다. 근데 이 네 명이 있기 때문에 네 명이서 같이 하니까 뭐 상관없잖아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벌어지느냐? 네 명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일을 한 명 혹은 두 명이서 다, 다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과중됩니다. 자연스럽게 내적 고갈이 일어서 봉사를 하면 하면 할수록 더 지치게 되고 떠나게 되는 일이 벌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해본 사람인지 안 해본 사람인지 구분을 해서 해본 사람이라면 벌써 이야기를 나눠보면 아시잖아요. 해본 사람이라면 함께 같이 하는 것을 유도하면서 한다면, 안 해본 사람이 지시했을 때는 그때 실제로 그 신부님이나 수녀님한테 아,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니까 먼저 보여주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요청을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분들이 실제로 본인들이 어느 정도 해내고 요구를 하면은 기꺼이 따를 수가 있는 것이지만, 그렇지 않고 지시만 해서 되네 라고 해서 자꾸 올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신자분들도 사제와 수도자들과 교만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 됩니다.
또 하나, 어, 주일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신부나 다 주일학교와 청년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주일학교를 실제로 활성화시키는, 그러니까 더 많은 친구들이 오게끔 만드는 신부님이 있고, 교사들하고만 어울리면서 겉보기에는 활성화되어 보이지만 실제로 아이들이 점점 줄어드는 본당이 있고요. 또 어떤 경우는 내가 다, 음, 친하다고 다가가려고 하지만 아이들이 벽을 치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힘든 게 모든 신부님은 똑같은 마음으로 다가가지만 다가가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주일학교를 키워본 신부님들이 다가가는 것은 좀 더 깊숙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교사를 통해서 교사가 즐겁고 교사를 교육해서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잘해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오히려 교사도 케어하지만 아이들에게 직접 다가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모-, 잘 모르는 분들은 교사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혹은 이 동네 친구들이니까 교사들이 아이들 알아서 하겠지, 나는 재정적인 거나 그런 행정적으로만 도와주겠어 라고 하는 경우도 있겠죠. 모두가 최선을 다했지만 열심히 했지만 결실이 다 다른 케이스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자분들이 신부님이나 수녀님들을 식별해야 된다는 것은 단순히 신부님이기 때문에 무조건 순명한다, 수녀님이기 때문에 무조건 순명한다는 자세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오히려 그런 자세들이 사제와 수도자를 더 큰 유혹에 빠뜨리기 때문이죠. 오히려 여러분들이 취해야 되는 선택은 신부님이나 수녀님들이 지시하는 거나 그걸 보면서 이분들이 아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 실제로 해본 사람인지 아닌지를 구분을 하면서 해본 사람이라면 같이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안 해본 사람이라면 현실을 깨닫게 도와주는 것이 미래의 또 다른 본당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선택을 하는 경우입니다. 제가 봤던 제일 안 좋은 케이스는 지시를 하지만 그걸 일을 못 할 줄 모르는 신부님이었어요. 그런데 신자들이, 어떤 신자가 그럼 신부님 같이 좀 하, 같이 좀 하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많이 어렵습니다. 라고 하지만 아, 그걸 내가 굳이 왜 해? 라고 해서 벽을 딱 치는 신부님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과 공동체와 신부님을 위해서 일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게 차라리 더 좋습니다. 지금 당장 비난을 받을 수 있어도 오히려 미래를 봤을 때 이 신부님이 잘못된 체험과 성찰로 가지 않도록 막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사목자들 그리고 수도자들을 잘 바라보고 함께 해야 된다는 이유에 대해서, 식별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자와 수도자 그리고 성직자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같이 길을 걸어가는 그런 좋은 본당 공동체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